승필이한테 시키고. <laughs> 승필이가 다 할 거야. 영상 보면 잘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으니까 틀어놓고 해. <laughs> 네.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물대포 장전 완료 드디어. 네, 물대포. 아, 물이 새네요. 거지 같네요. 지금부터 부자하우스 유튜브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넌 계획이 다 있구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자하우스 대청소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이게 에어컨 문제가 있다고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에어컨 업자를 불러서 이야기를 하니까 청소를 한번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있던 벽을 이렇게 예, 임의로 다 잘라내고 그걸 나중에 이제 보강을 할 건데, 이게 원래 실외기라서 밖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좀 설치를 이상하게 해놨어요. 한번 저희가 청소하는 과정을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기본적인 것들을 긁어낼 거예요. 솔로. 저것들을 솔로 한번 다 긁어내고, 예, 솔로 한번 다 긁어내고, 그러면 일단 긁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다, 다 뗐어요?
될 수 있는 거는
물로 저기. 야, 이게 이렇게 먼지가 나온다고?
한번 틀어보면 안 돼요, 지금?
왜?
어, 어떤 식으로 바람이 나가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
아, 틀어봐요. 틀어보는 건 일이 아니지. 네, 일단은 정상 작동하는 것 같아요. 다 깨끗하게. 네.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물대포 장전 완료 드디어. 네, 물대포. 아, 물이 새네요. 거지 같네요. 물이 어디서 새는 거죠? 아, 물이 왜 새는 거지? 거지같이 새네.
페인트가 잘 안 맞았나 본데?
요거를 일단 물 새면 안 돼요. 물 새면 밑으로 빼요. 자, 여러분, 여기는 유럽인 건식이다 보니까 물을 이렇게 두면 밑에 집으로 새버립니다. 얼른 닦아줘야 돼요. 얼른. 응급 조치로 물을 이렇게 새지 못하게. 자, 일단은 물을 해줬고, 자, 그리고 오늘 저희 우재씨는 카페트를 털고 있어요. 이렇게. 자, 카페트 털어 갑니다.
부자하우스 카페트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 거 아닌데 그거.
카페트를 털러 갖고 왔는데 자기 집 주는 줄 알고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난 스르지산 투어에 또 가요. 승필이한테 시키고. <laughs> 승필이가 다 할 거야. 영상 보면 잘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으니까 틀어놓고 해. <laughs>
시작해보겠습니다.
다 샤워 다 손으로 다 닦아.
아, 카페트 털기 너무 재밌다.
신이 난다. 끝!